안녕하세요, 뮹이입니다. 오늘이 6월 중순이거든요. 6월 18일 화요일인데 중순이 되어서야 6월달 불렛저널 어떻게 쓰고 있는지 영상을 찍어보고 업로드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업로드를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튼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달에는 삼색 볼펜 하나 가지고 불렛저널을 썼어요. 근데 저는 워낙 꾸미는 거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저한테는 괜찮았는데 다른 분들이 보실 때는 뭘 저렇게 꾸미냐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는 꾸미는 것보다는 기록하는 거에 중점을 둔 불렛저널이라 삼색 볼펜 하나로 스타벅스에 가서 밀린 일기를 쫙 적었습니다. 제가 6월달에는 집을 비우는 일이 많았어요. 여기저기 가야 될 때가 있어서 시간이 좀 남아서 정말 오랜만에 스타벅스에 방문해서 거의 3, 4시간을 이 밀린 일기를 쓰고 6월달 불렛 저널을 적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나마 카페에 가니까 불렛 저널에 집중을 할 수 있더라고요. 집에서는 할 일이 너무 많아서 불렛 저널을 쓸 시간을 잘 만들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하루를 마무리할 때 이 불렛 저널을 이용해서 기록을 하면 좋으니까 집에서도 이런 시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집에서는 잘 못하고 카페 가니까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때 가져갔던 게 이 노트랑 삼색 볼펜 하나여서 그래도 예전에는 막 꾸미고 이런 건 아니었지만 이렇게라도 좀 색깔을 사용하긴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정말 검은색, 빨간색, 파란색으로만 불렛 저널을 구성을 했습니다. 일단 달은 적어줬고요. 그리고 달력도 옆에 조그만하게 표시를 해줬어요. 그리고 옆에는 2월달을 보낼 때 힘이 될 이 문구를 이렇게 적어줬어요. 제가 6월달에 힘을 낼 문구는 시작하는 것보다 지속하는 것이 더 힘들다. 포기하고 싶어도 시작했을 때의 마음가짐을 기억하면서 꾸준히 해나가자입니다. 제가 이번 달에 토퍼 관련해서 인스타도 오픈을 하고 스마트 스토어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처음에 할 때는 엄청 열정이 넘쳤는데 중간에 어떤 수입 없이 하려니까 계속 지치더라고요. 백수여서 하루에 토퍼를 만들고 상품 사진을 찍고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등록하는 데까지 소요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이 부업으로 하는 것만큼도 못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그리고 정신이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작이 반이라는 말도 있듯이 시작은 했으니까 이제 꾸준히 하는 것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조금 멘탈을 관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5월달 리뷰도 했었는데 5월달에 이렇게 목표로 삼은 것들이 있어요. 유튜브 구독자 800명 만들기. 근데 요거는 달성을 했고, 책 한 권 읽기, 그 도서관 방문이 있었는데 한 권을 읽지는 못했는데 도서관은 방문을 했어요. 방문해서 책을 3권을 빌렸는데 이 3권을 읽지 못하고 그대로 반납을 한 게 조금 아쉬운 상황이긴 하지만 어쨌든 도서관에 방문을 했고, 그래서 세모, 스마트 스토어 상품 올리기 20개가 목표였는데 2개밖에 못 올렸거든요. 그래서 세모, 그리고 제가 토퍼를 판매하는 인스타 그 마켓 이름이 뮹이 상점이라고 지었어요. 제가 이 뮹이라는 이름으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그거를 좀 연관시키고 싶어서 이렇게 뮹이 상점이라고 이름을 지었거든요. 팔로워 50명 만드는 거를 목표로 삼았는데 지금 10명밖에 안 됐어요. 홍보를 안 하는 것도 있고, 저는 진짜로 예전부터 느끼는 건데 블로그나 유튜브보다 인스타가 저한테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 사진 몇 장으로 팔로워를 늘리는 게. 그래서 그 인스타를 운영하는 게 저의 큰 과제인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제가 지금은 토퍼를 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다른 걸 할 수도 있는데 어떤 마케팅을 하려면 요즘은 인스타가 필수잖아요. 근데 이 인스타 운영하는 거에 대해 제가 지금 어려움을 느끼고 있으니까 인스타 마케팅에 익숙해지는 게 나중에도 편하겠다 싶어서 이 인스타 관련해서는 계속 공부라고 하긴 그렇지만 하여튼 인스타 마케팅에 대해서 알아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토퍼 판매 준비하기, 사진이나 포장 이렇게 써놨는데 이것도 준비를 했어요. 이번에 재료 구입할 때 포장 재료들도 같이 구입을 해서 완료를 해놨고, 목표가 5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2개는 달성을 했고 2개는 세모, 하나는 못했어요. 그렇게 리뷰를 했고, 이 먼슬리 플랜도 있었는데 이거 제가 그 스타벅스에 있을 때 이렇게 한번 쭉 하면서 정리를 해놨었어요. 이 5월 달에는 중순까지는 그래도 잘했거든요. 중순까지는 잘했었는데 이 18일부터 아예 놓아버렸어요. 꼭 초반에는 잘하다가 중간에 길을 잃어버리더라고요. 이런 습관? 이것도 습관인 것 같아요. 처음에만 열심히 하다가 중간에 한번 놓아버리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것도 습관인 것 같아서 이 습관은 저한테 조금 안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습관을 개선해 나가는 것도 제 인생의 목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요 일기 쓰기 다이어리도 꾸준히 하는 게 저의 인생 목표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체크리스트 6개 썼는데 제대로 못했죠. 제대로 못했는데 5월 달에는 일기 쓰기를 그래도 꾸준히 한 편이에요. 일기 쓰기 꾸준히 했고 제일 못했던 거는 책 읽기랑 가계부 쓰기. 책을 진짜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뭐 일을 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책이 잘 읽히거든요. 근데 이 스트레스가 일할 때 스트레스여야 돼요. 그래야 이 책을 읽으면서 마음의 평안을 찾으면서 책을 읽는 걸로 그 일에서 얻는 스트레스를 푸는 편인데 제가 지금 일을 안 하고 있다 보니까 다시 책 읽기에 소홀해졌어요. 시간이 많으면 책을 많이 읽을 것 같은데 저는 시간이 없을 때 쪼개서 책을 읽는 <laughs> 편이더라고요. 이것도 안 좋은 습관 같아서 6월 달에는 책 읽기를 목표로 삼아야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이 6월 중순인데 아직 읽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가계부 쓰기도 잘 안 하고 수입이 없이 그냥 소비만 있다 보니까 가계부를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체크리스트에 모닝 요가랑 운동을 같이 적어놨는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다 보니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모닝 요가만 해도 내가 만족감을 얻어야 되는데 운동을 못했다는 이유로 모닝 요가를 해도 마음이 편안하지가 않아서 그냥 6월 달에는 요거를 합치려고 합니다. 비타민 먹기도 꽤 꾸준히 했고 체크리스트 이렇게 바꾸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SNS 기록하는 것도 이렇게 했고 인스타그램 블로그는 제대로 못했어요. 그리고 식사 기록도 이렇게 중간에만 하고 운동 기록은 이번에 5월 달에 칭찬할 거는 23일에 드디어 제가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빅시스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그 운동을 했어요. 근데 갑자기 새벽에 갑자기 한 건데 이게 원래 30분 근력 유산소 운동인데 10분밖에 못했어요. 진짜 체력이 너무 안 좋아서 10분만 했는데도 땀이 줄줄 나더라고요. 근데 새벽이라서 그냥 적당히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갑자기 운동을 할 때 그 개운한 기분을 느끼고 싶어서 또 아침에 또 서리요가, 제가 좋아하는 이 서리요가의 538번을 했습니다. 제가 진짜 각목이거든요, 몸이. 근데 저처럼 각목이신 분들은 538번 괜찮았던 기억이 있어요. 사실 오래돼서 좀 기억은 안 나긴 하는데 하여튼 이 서리요가 선생님 좋습니다. 홈트로 요가하기 굉장히 자세히 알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위클리, 정말 저의 가장 큰 고민은 바로 이 위클리 부분인데 못 썼습니다. 못 썼고 저는 비슷해요. 이제 조금 루틴이 정해진 것 같아요. 위클리 쓰고 이렇게 위클리 쓰고 일기 쓰고 요렇게. 5월 달에는 요렇게 구성을 했었는데 이거를 6월 달에는 좀 바꿔보고 싶어서 바꾸려고 했는데 제가 이 6월 달에는 일기 쓰는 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위클리를 신경을 잘 못 썼어요. 이 6월 달에는 5월 달이랑 비슷하게 6월 달 적고 날짜 적고 하고 싶은 말 적고 그 다음에 목표를 이번에는 여러 개를 잡아봤어요. 그냥 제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다 적어봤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벌써 했습니다. 안경 맞추는 거. 계속 미루다가 3년을 미뤘거든요. 이번에 안경을 맞추게 됐어요. 또 먼슬리 플랜을 5월달처럼 적었어야 했는데 이렇게 먼슬리 플랜을 적으려고 했는데 이거까지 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그냥 대충 적었어요. 그냥 기억나는 걸 적은 거예요. 먼슬리 플랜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적었고 데일리 로그랑 무드 로그를 각각 적어봤어요. 그래서 데일리 로그도 쓰고 무드 로그도 썼는데 이 칸이 부족한 것 같아요. 7월 달에는 조금 그냥 이 한 페이지가 데일리 로그, 또 다음 한 페이지가 무드 로그 이렇게 적어보려고요. 그리고 체크리스트도 이번에 이렇게 많이 적어봤어요. 근데 너무 과하게 적었다 싶긴 한데 제가 체크해야 될 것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 했고 공부에 관련된 체크리스트도 적어봤는데 이거는 지금 아직까지 못하고 있어요. 제가 6월 달에는 2주 동안을 거의 집을 비워서 놀자판으로 생활을 해서 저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2주간은 놀자판으로 살았거든요. 그래서 이 공부를 못해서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로 하긴 했는데 체크리스트 여튼 이렇게 만들었고 이 날짜 적는 게 힘들어요. 날짜 적는 게 힘들어서 나중에 진짜 스티커 같은 거 있으면 구입하려고요. 그리고 SNS 업로드 아이디어 이렇게 적어봤어요. 유튜브나 인스타 릴스 같은 거 만들 때 참고하려고 했고 그리고 책 읽기가 목표여서 여기 북레코드 칸을 만들었어요. 근데 아직 못 읽어서 적을 일이 없었는데 곧 도서관에 방문해서 책을 한 권 빌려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 책을 6월달 안으로 읽고 또 정리해서 유튜브 촬영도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또 책 읽는 거를 미룰 것 같아서 유튜브 촬영까지 하려고요. 그리고 식사 커피 기록 이렇게 적어놨고 커피를 왜 기록하냐면은 커피를 마신 날 잠을 잘 못 자는 경우가 있어요. 조금 늦게 마셨다거나 과하게 마셨을 때. 근데 그러면은 조금 몸이 힘들어서 내가 진짜 이 커피 때문에 잠을 못 자는 게 맞나? 이런 거 체크하려고 커피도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운동 기록은 오늘이 18일이거든요. 그냥 진짜 계속 안 하다가 오늘 갑자기 아침에 요가가 너무 하고 싶어서 제가 최고로 좋아하는 서리요가 채널에 43번을 했어요. 이거 초보 요가 그건데 저는 진짜 너무 각목이어서 이것도 좀 어렵더라고요. 서리요가는 이렇게 번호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위클리 정말 대충 적었고요. 계속 일기를 많이 적었어요. 6월달은 개인적인 일기를 이렇게 많이 적었고 일기 적으면서 하루하루를 좀 리뷰를 했던 것 같아요. 이번 주는 또 밀렸는데 저번 주 일요일까지 일기를 다 적었고 이런 템플릿을 만들어서 사용하면 좋은데 제가 이거를 만들기에는 너무 밀린 일기를 계속 써가지고 그냥 이번에는 이런 템플릿 없이 그냥 일기를 썼고, 제가 지금 느끼기에 저의 부족한 점은 일기를 쓴다고 할 때 그냥 사건을 나열하는 위주의 일기를 쓰거든요. 근데 제가 쓰고 싶은 거는 어떤 리뷰 같은 거나 생각이나 느낀 점 이런 것들도 일기에 넣고 싶은데 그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예전부터 일기를 쓴다고 할 때 무조건 그냥 그날에 있었던 일을 객관적으로 적는 일기만을 써왔었는데 그게 익숙하다 보니까 지금도 그러고 있거든요. 지금도 아침에는 뭐를 했고 뭐뭘 했고 점심에는 뭐뭘 했고 저녁에는 뭐뭘 했다 끝. 이게 저의 일기 스타일인데 쓰면서 느낀 건데 이렇게 객관적인 사실만 나열하는 일기보다 그냥 내 감정을 돌아보고 나는 오늘 어떤 감정을 느꼈고 되게 우울한 날도 있고 힘든 날도 있고 생각보다 좋은 날도 있고 우울했다가 극복한 날도 있잖아요. 그런 날들에 대한 내 느낀 점을 기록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의 일기에는 그런 것들을 억지로라도 적을 수 있는 템플릿 같은 거를 불렛저널에 넣어보면 어떨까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별거 없는 6월달 불렛저널이었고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거 얼마 안 남아서 다시 다이소에 이거 똑같은 거 사러 가려고요. 다이소에 가니까 이거 똑같은 거 3,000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저는 기록 습관을 만드는 게 목표여서 유명한 다이어리들 있잖아요. 이런 예쁜 다이어리를 쓰고 싶은데 100% 제대로 활용을 못할 것 같아서 이번 연도에는 또 6월달이 갔으니까 6개월이 남았잖아요. 그 남은 6개월도 이 다이소 노트랑 같이 불렛저널을 쓰려고 합니다. 6월달 불렛저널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7월달에는 진짜로 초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 불렛저널 다이어리를 보시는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귀차니스트의 불렛저널이었고 저처럼 정말 기록을 지속하고 싶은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같이 이렇게 삼색 볼펜만으로도 다이어리를 쓰는 사람이 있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기록하는 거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7월에 만나요.